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엠씨 영준 라임 좋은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엠씨 영준 라임 좋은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엠씨 영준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아, 가스가 또 모자라요. 멀티가 충분한가요?
가스 멀티가 이래서 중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지금 인구수 막혔죠?
저그는 인구수를 관리하기가 비교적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더 생성하십시오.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적 저그를 발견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진화 완료.
화끈하게 박멸해주지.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동맹 기지 언덕에 어떡하죠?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수비냐?
그대들 양쪽 병력이 모두 절 지원해야 합니다. 병력을 즉시 제게 보내십시오.
진화가 끝났습니다.
이상하네. 한참 걸린 것 같네. Happy birthday to 여왕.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래 생성부터 빨리빨리.
죽일 준비가 되었다. 말할 것 없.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지금 진화가 끝났네요. 이제 움직여야 합니다.
맞아요. 조금이라도 강해진 거잖아요. 그냥 재미로라도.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팀플인데.
아, 역시 엠씨 영준 라임 좋은데요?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광물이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확인해요.
어떻게든 해야죠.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룰 수는 없잖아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엠씨 영준 라임 좋은데요?
<laughs>
변이 완료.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아, 회피 유닛이 아주 영리한 탐지를 개시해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두말할 것 없이.
자, 내 자랑스러운 작.
내 죽일 준비가 되었다. 수하리가 듣고 있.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감염체 투하가 슬레인을 배회하는 원시 생물들이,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변이가 끝났네요. 어, 괜히 오래 걸린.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광물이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명령을 내려라. 죽일 준비가 듣고 있다. 이 세계는
이제 공격이 들어왔어요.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변이가 끝났네요. 어, 괜히 오래 걸린 기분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분하게 가져야 하는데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광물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러 갈까요? 아니면 역습을 갈까요? 과연?
아, 지금 진화가 끝났네요. 이제 움직여야 합니다.
맞아요. 조금이라도 강해진 거잖아요. 그냥 재미로라도 지나가는 중립 유닛이라도 공격해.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여유로워야 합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싸워야 해요.
지금까지 잘 잡아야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집중할 때입니다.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시 생물이 곧 이곳을 떠날 겁니다.
동맹 기지가
그 전에 놈이 산산조각 나는 걸 보고 싶습니다.
함께 살아서 후반을 도모하겠습니다.
변이 완료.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빨리 확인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해야죠.
당황하면 안 됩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룰 수는 없잖아요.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가 끝났네요. 어, 괜히 오래 걸린 기분입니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그런 것 같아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러 갈까요? 아니면 역습을 갈까요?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과연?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몰랐어도 그냥 일시적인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전 저 역겨운 원시 생물이 너무 싫습니다. 혹시 여력이 된다면 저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원시 생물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이제 다시 라크슈르에 온 정신을 집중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변이 끝났어요.
자, 적절히 이용해야죠.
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진지를 파괴해야 이 얼토당토하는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대규모 방망이 준비되었습니다.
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습니다.
동맹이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수비 병력 있나요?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결정해야죠. 일단 맞고 후반을 볼 건지 아예 역습을 갈 건지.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확인해요.
어떻게든 해야죠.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룰 수는 없잖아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대의 병력을 계속 제 곁에 붙여주십시오. 이 혼종들에겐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네, 지금 가스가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감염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러 갈까요? 아니면 역습을 갈까요? 과연?
아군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변이가 끝났네요. 어, 괜히 오래 걸린 기분입니다.
급할수록 마음은 차분하게 가져야 하는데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